잠깐! 다들 알고 계셨나요? 바둑알은 흰색보다 검정색이 더 크다고 하는데요. 사실 이건 우연이 아니라 바둑판에서 더 잘 보이도록 의도된 설계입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시각적인 착시 현상 때문인데요. 우리 눈은 흰색보다 검정색을 더 작게 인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같은 크기의 원이라도 검정색은 작게, 흰색은 더 크게 보이는 착시가 발생하죠. 그래서 바둑을 둘 때 검정색 알이 흰색 알보다 작아 보이는 걸 보완하기 위해 검정색 바둑알을 아주 조금 더 크게 만듭니다. 이렇게 하면 두 색의 바둑알이 시각적으로 같은 크기로 보이게 되죠. 이 현상은 단순히 바둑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일상에서도 찾아볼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어두운 옷을 입으면 몸이 더 슬림해 보이는 효과도 비슷한 원리에서 비롯된 거랍니다. 결론적으로 검정 바둑알이 더 큰 이유는 착시 현상을 보완해서 공정하고 균형 잡힌 게임을 위해서예요. 다음에 알까기를 할 때 이 점을 생각해보며 어떤 돌이 더 승률이 높을지 생각해보아요. 더 많은 지식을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